네, 저는 경남 김해에서 참기름과 들기름, 곡물차를 생산하고 있는 안우영이라고 합니다. 시중에 유통되는 참기름 다수를 보시면은 참깨 분말을 이용한 추출식 참기름 혹은 이제 참깨를 분쇄하는 방식으로 해서 제약용 필터에 걸러버리는 참기름이 많은데요. 저희는 전통 방식으로 통참깨를 연하게 로스팅해서 눌러서 착유하는 방식으로 하는 전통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요. 그리고 참기름을 생산한 뒤에 침전 방식이나 화학적 정제 방식, 식품 첨가물을 첨가해서 장시간에 걸친 생산 방식이 아닌 눌러서 짠 참기름을 자외선 살균 소독한 유리병에 바로 담아서 그날 바로 택배 발송을 해드리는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맑은 참기름을 생산하기 위해서 화학용 필터나 제약용 필터, 침전 과정을 거치지 않는 것이 특징이고요. 저희 참기름은 받으셔서 이제 냉장 보관을 하시거나 실온에 두시면은 가라앉는 침전물이 보이는데 그거는 찌꺼기가 아닌 참깨 특유의 섬유질이 기름 내에서 불어나서 가라앉는 참깨 고유의 성분이라서 흔들어서 드시면 더욱 고소하고 맛있고요. 세계 최고의 이제 스타 셰프들이 인정한 참기름이고요. 어, 미슐랭 쓰리 스타 레스토랑에도 사용을 하고 있는 참기름이며, 저온압착 참기름 같은 경우에는 아기 이유식용, 그다음에 초기 이유식부터 시작해서 이제 참기름, 들기름, 검은깨 참기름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기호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보통 몇 달이 지난 제품을 이제 고객 밥상에 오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참기름 같은 경우는 고객이 주문을 하시면 그날 생산을 해서 그날 발송을 드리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참기름보다 가장 신선한 참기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정한담에서 안우영이 선보이는 국내산 참기름으로 오늘 저녁 정직한 한 끼를 준비해보세요.